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헐크가 되기 위해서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손만 헐크가 되었습니다. 손 운동은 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아무튼 오늘 운동은 하체입니다. 오늘은 스쿼트로만 하체 운동을 진행할 텐데 하체 운동을 진행하기 전에 아이템을 착용하려고 합니다. 바로 콜카의 역도화입니다. 아시는 회원님들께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보통 하체 운동을 할 때 역도화를 착용하지 않습니다. 극단적으로 뒤꿈치에 중심을 두면서 운동을 하는 편인데 역도화는 발 앞쪽을 들어주는 동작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스쿼트나 3대 운동 그리고 파워리프팅류의 운동을 하실 경우에는 발 앞쪽을 들어주는 동작을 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안전하게 붙일 수 있는 역도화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바닥 부분이야 말할 필요도 없이 아주 견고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콜카 역도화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보다 발 앞쪽의 부드러움이 기존의 역도화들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역도화들보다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뒤꿈치 쪽에 체중을 조금 더 실어주는 게 아주 편합니다. 현재까지 출시된 회원님들께서도 이미 아시는 대부분의 역도화들을 착용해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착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죽의 재질이나 마감의 견고함이 최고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뒤꿈치 쪽에 이렇게 약간의 쿠션이 있는데 역도화를 신고 일어나면 그 쿠션이 뒤꿈치에 눌리면서 뒤꿈치 뼈를 보호해주는 느낌으로 눌려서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원하시는 엠블럼이나 문구를 넣어서 커스텀으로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내 신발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이제 역도화를 착용하고 하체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착용감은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빈틈이 없습니다. 발바닥의 아치까지 확실하게 잡아주고 발 전체를 굉장히 단단하게 감싸줍니다. 역시나 발가락 부분을 굽힐 때 기존의 역도화들은 발가락 뼈가 불편했다면 그런 느낌이 없는 게 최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명히 지난달까지만 해도 스쿼트를 할 때 24번 구멍에 맞추었었는데 한 달 만에 키가 줄었는지 23번 구멍에 맞추어야 스쿼트가 가능합니다. 역시나 스트레칭을 철저하게 해줍니다. 첫 번째 종목은 프리 바벨 스쿼트입니다. 오늘은 스쿼트로만 진행을 할 거라서 종목당 5세트씩 수행을 할 겁니다. 관심 받고 싶어서 첫 세트에 헐크 장갑을 끼고 수행을 했는데 발을 놓칠 뻔해서 바로 벗었습니다. 완벽한 자세와 자극을 지킬 수 있는 최대 지점, 즉 실패 지점까지 수행을 하고 5초를 쉽니다. 그리고 지체 없이 바로 수행을 하고 역시나 실패 지점까지 수행을 하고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5초의 쉬는 시간을 갖고 두 번의 실패 지점을 겪으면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프리 바벨 스쿼트를 5세트 수행할 겁니다. 최소 횟수를 10회로 정해놓고 두 번의 실패 지점이 한 세트를 구성할 때 첫 번째 수행에서 정확한 자세와 리듬 그리고 정확한 자극을 느끼면서 10회를 넘기면 중량을 증가시킵니다. 만약에 10회를 넘기지 못하면 중량을 그대로 유지시킵니다. 프리 바벨 스쿼트를 하실 때는 발바닥의 앞쪽을 극단적으로 들면 뒤쪽으로 넘어지기 때문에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단단히 붙이고 발바닥 앞쪽보다는 뒤쪽에 조금만 더 중량을 실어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운동 중에 스쿼트나 파워리프팅을 하실 때는 역도화가 더 유리합니다. 뒷굽이 다른 운동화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발목의 유연성이 떨어져도 발 간격과 무릎 간격을 모으고 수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중량도 상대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프리 바벨 스쿼트가 끝났습니다. 다음 하체 종목은 스미스 머신 바벨 스쿼트입니다. 간혹 스미스 머신 스쿼트를 하실 때 프리 스쿼트와 발간격과 위치를 다르게 잡고 하시는데 스미스 머신 스쿼트는 프리 스쿼트와 완벽하게 동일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프리 스쿼트에 비해 안전하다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스미스 머신에 고정이 되어 있지만 프리 스쿼트와 동일하게 발간격과 위치를 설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역시나 실패 지점에서 5초를 쉬고 바로 다시 실패 지점까지 수행합니다. 이 종목 또한 5세트를 수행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종류의 스쿼트로 총 10세트를 진행했고 총 운동 시간은 대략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콜카 역도화를 신어본 결과 현존하는 역도화 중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한국인의 발 모양을 고려해서 만든 제대로 된 국산 제품입니다. 우리 회원님들께서도 신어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하체 운동에서 스쿼트의 비중이 높으시거나 파워리프팅 위주의 운동을 하신다거나 3대 운동 위주의 운동을 하시는 회원님들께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들어가셔서 살펴보시고 역도화를 고민하고 계시는 회원님들께서는 콜카 역도화를 구매하시면 아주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